나이보다 젊게 사는 꽃중년도 눈에 오는 노안은 피하기 어렵습니다. 대표적인 노인성 안질환으로는 눈앞의 시야가 뿌옇게 보이는 백내장과 가까운 시야가 잘 보이지 않는 노안이 있습니다. 우선 백내장은 수정체 노화로 인한 노인성 백내장이 가장 많은데요. 수정체가 혼탁해져 빛을 제대로 통과시키지 못하게 되면서 안개가 낀 것처럼 시야가 뿌옇게 흐려 보이게 되는 증상입니다. 초기 백내장은 점안약으로 백내장의 진행을 막지만 중기 이후의 백내장은 점안약으로 치료가 힘들고 수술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백내장 수술은 혼탁이 온 수정체인 백내장을 제거하고 백내장이 있던 자리에 인공수정체를 삽입함으로써 완성되는데요. 노안까지 교정 가능한 인공수정체가 다초점 인공수정체입니다. 다초점 인공수정체는 여러가지 초점을 가지고 있으므로 원거리는 물론이고 근거리와 중간거리까지 다 잘 보이게 됩니다. 또한 노안과 함께 난시까지 교정할 수 있는 난시 교정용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이용한다면 더욱 선명한 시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노안은 수정체의 노화로 인해서 수정체의 탄력성이 감소하고 비대해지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으로 비수술적인 방법으로는 돋보기 안경, 돋보기 콘택트 렌즈 등이 있으며 수술적인 방법으로는 라식 라섹과 각막 인레이, 안내 렌즈, 다초점 인공수정체 삽입 수술 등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노안과 백내장은 함께 오는 경우가 많아서 고통이 배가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두 질환을 함께 없앨 수 있는 3D 올레이저 다초점 인공수정체 수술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카탈리스 레이저 장비는 컴퓨터에 환자의 데이터를 입력하고 그 수치가 적용된 레이저로 수술을 진행함으로써 의도한 대로 오차 없는 수술이 가능합니다. 그뿐 아니라 딱딱하고 혼탁된 수정체를 작은 큐브 모양으로 신속하게 파쇄하기 때문에 과숙 백내장 환자에게도 각막 내피세포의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어서 안전하고 3차원 입체 절개 방식으로 각막 난시를 교정하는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어서 개인 맞춤의 정확한 난시 교정으로 깨끗한 시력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레이저와 컴퓨터를 사용해서 수술의 정확성을 높인 카탈리스 수술이라고 해도 인공수정체의 선택이 잘못된다면 만족한 수술 결과를 가져오기가 힘듭니다.
따라서 수술 전의 정확한 검사를 통해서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인공수정체가 무엇인지를 안과 전문의와 함께 충분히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병원을 선택할 때는 수술 경험이 풍부하고 다양한 인공수정체들이 구비된 곳인지, 수술 장비를 충분히 갖춘 곳인지 등을 꼼꼼하게 따져보시고 정확하고 안전하게 시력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